여기 이렇게 매표소가 있는데 엘리베이터를 타면은 편도 15,000동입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걸어가는 길은 원래는 돈을 받았는데 지금은 공짜라고. 컴싸. 컴싸. <laughs> 이렇게 이쪽으로 걸어서 올라가면 공짜. 안녕하세요, 배길동입니다. 여기는 지금 다낭 오면 누구나 다 가시는 곳 오행산 왔습니다. 아, 벌써 힘드네. 오늘도 공복의 유산소. 그래서 한국인 관광객분들이 많이 있네요, 여기는. 여기 한국분들 패키지로 여행 오신 것 같은데 단체로 사진 찍으시려고. 오행산은 이제 베트남에서 예전에 언젠진 모르겠지만 용이 승천하면서 5개의 알을 낳았는데 그 알이 부화하면서 남은 껍질이 산 봉우리로 이렇게 됐다고 해요. 그래서 화, 수, 목, 금, 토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월이랑 일은 어디 갔는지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이렇게 산 안에 이렇게 동굴이 좀 임의적인 것도 많이 있는데 이렇게 쭉 둘러보고 있습니다. 와, 근데 여기 향냄새가 장난 아니다. 어후. 이렇게 돌탑 쌓아놓은 것도 있고. 와, 근데 길이 조금 험하긴 하네. 여기가 이렇게 빛이 들어오는 게 멋있긴 한데 못 올라가게 해놨어요. 길이 없네. 엘리베이터를 타고 이쪽으로 바로 들어오면 이렇게 있네요. 탑이 이렇게 빡. 근데 굳이 엘리베이터 타야 되나 싶네. 15,000동인데 한 800원 정도 되는데 그냥 슬슬 올라와도 될 것 같아요. 굳이 안 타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비석이 있는 곳으로 올라오면 아, 저기 바다가 보이는구만요.
솔직히 근데 시야가 별로 안 좋아. 꼭대기까지 올라가면 더 좋은 viewpoint가 있겠죠? 올라오다 보면 이렇게 앉아서 쉬면서 음료수 마실 수 있는 곳도 있고, 굳이 밑에서 안 사와도 될 것 같네요. 이렇게 동굴이 있는데 저쪽으로 들어가 봐야지. 이렇게 부처상 뒤로 더 올라갈 수 있는 데가 있나 봐.
Đưa đầu em cầm cho, đưa ba lô đi. Ai chồng.
여기 길 좀 보소, 씨. 어이구. 저기 박쥐예요, 박쥐. 우와. 아. 우와. 저 구멍으로 이렇게 나왔는데 별거 없어, 이씨. 그냥 다른 길로 가는 건가 봐. 이쪽으로 가면 헤븐 게이트가 나오는데 방금 전에 봤던 그 하늘 구멍이네요. 곳곳에 이렇게 지도가 있으니까 보기 편하네요. 지금 있는 곳이 저기 탐따이 파고다. 여기 보니까 평일인데도 이제 베트남 가족 단위 분들 많이 있고 한국인 관광객들도 많이 있고 우리 서양인들도 많이 있네. 와, 여기 이게 멋있네. 지금 여기 향 때문에 이렇게 빛이 보이는 건데 멋있는데? 저기 빛 두 줄기가 딱. 근데 저 빛이 여기 향 때문에 있다는 거. 냄새 엄청납니다. 향 냄새. 와. 그리고 제가 어디서 봤는데 여기 오면 이거 종을 꼭 치고 가라고 하더라고요. 이제 여기 종교적으로는 이제 뭐 악귀 같은 걸 쫓아낸다고 해서 저도 그냥 한번 쳐봤어요. <laughs> 와, 근데 여기 멋있다. 하지만 이게 다 향이라는 거.
아, 개 놀란 게 여기 개구리야, 두꺼비야, 씨. 오, 뱀, 뱀, 뱀. 야, 저 뱀이 개구리 잡는다고? 오, 개구리가 너무 빨라. 아, 뱀이 계단을 못 올라가네. <laughs> 여기도 전망대 느낌이 나는데? 이쪽이 이제 다낭 city view입니다. 이렇게 쭉 있고 아마 다낭 중심지가 저쪽일 거예요. 이런 관광지 다닐 때는 사람이 없는 게 진짜 좋아. 평일에 다니면. 아, 근데 이제 사진 찍고 싶은 장소 그런 데에서는 사진을 좀 찍기 힘들다는 거. 근데 그냥 혼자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뭐 볼 거 보고 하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 사람이 없는 게 더. 이제 슬슬 내려가네요. 아이고. 제가 여기로 들어가서 지금 여기로 나왔거든요. 이제 이쪽 길로 다시 가면 되죠. 이렇게 안에 쭉 돌아보니까 그냥 천천히 돌아봐도 한 1시간에서 2시간 사이면 충분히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가 이제 중간중간에 의자에 앉아서 쉬는 것도 있고, 그리고 음료수 파는 것도 있고, 그리고 이제 나무들 때문에 그늘도 좀 많아가지고 그렇게 많이 덥지도 않고 그렇습니다. 그나저나 저는 오행산 이렇게 다녀왔다만 이 영상 쓸 수 있을지 모르겠다. <laughs> 아, 개노잼인데. 아, 더워.
Ông đây của em mà thấy nó quen bay.
Cho em nước mía 뭐.
Mía một đi. Đây à, ủa tập thêm.
아,
Rồi đây đây con nước mía xong xuôi vào mua đồ đá souvenir marble.
더워. 뭘 자꾸 이렇게 사라고.
Dạ.
Bao nhiêu tiền và xem
15 là 25.000.
몰람.
1, 10, 15, 25. Anh làm việc tại Việt Nam.
25?
You travel or working? You travel, you working Vietnamese?
형.
Không.
Du lịch thôi.
Đi du lịch thôi mà tiếng Việt đang giỏi đó.
<laughs>
Good tiếng Việt.
아,
Nói được mà.
원샷. 베트남이 더워도 햇빛이 더 뜨겁기 때문에 얇은 긴팔 입고 다니는 게 좋아요. 다나 비치 클럽. 바로 옆에는 해산물 식당도 있고, 여기가 비치바구나. 수영하는 사람들이 있긴 있네. 아, 근데 너무 뜨거워. 너무 뜨거워요. 그리고 여기 모래가 바람에 막 너무 날린다. <laughs> 저기 보이나? 모래바람 부는 거? 아, 그래도 파도도 치고 하니까 멋있네. 이거 졸라 뜨겁겠지? 별로 안 뜨겁네? 그리고 다낭이 그 우리나라 강원도 양양처럼 서핑을 많이 한대요. 그래서 저기 앞에 보시면 지금 서핑하는 사람들도 좀 있고, 그리고 제가 잘은 모르지만 이 정도 파도면은 그래도 좀 서핑 할 만하지 않을까. 이름이 누도네요. 밥 먹으러 왔습니다. 보니까 식당이 그렇게 크진 않고 인테리어 아기자기하고 테이블도 심지어 몇 개 없어요. 그리고 물어보니 여기 1층 이쪽이랑 이제 2층은 집이라고 하는데, 심지어 지금 점심시간인데도 손님이 없거든요. 근데 저도 이제 우연치 않게 찾아봤는데 여기가 이제 미꽝 맛집이라고, 미꽝이 이제 미는 면이고 꽝이 이제 꽝남성 지역 이름인데 그래서 미꽝이래요. 그래서 이제 중부지방에서 유명한 비빔국수고, 심지어 여기는 메뉴도 딱 미꽝 세 종류밖에 없어요. 이거는 생선, 그리고 여기는 치킨, 그리고 이거는 고기 해서 메뉴 딱 세 가지의 크기만 있는 걸로 해서 저도 이제 우연히 찾아가지고 와서 먹으러 왔습니다. 배고파요.
Yeah, and 4 8 Restaurant and meet up.
Yes.
Yes. Enjoy.
Come on. 와, 직원 졸라 친절해. 여기 먹는 법도 이렇게 순서로 있어요. 와, 위생도 고급 식당인 것 같아. 이게 가격이 89,000동이니까 베트남에서는 싼 건 아닌데 그래도 마음에 들어. 일단 아무것도 안 하고 일단 먹어볼게요. 근데 맛이 괜찮네. 아, 진짜 맛있다. 뭐 향신료 냄새 같은 것도 안 나고. 맛있어. 그러면 여기서 먹으라는 대로 짜잉 뿌리고. 와, 근데 이 생선 맛있네. 냄새도 하나도 안 나고. 와, 고급 음식 같아. 고급 음식. 아, 고추 매워. 이거 과자 눅눅해지니까 맛있다.
여기가 메뉴가 이거 하나잖아요. 이제 고기 종류만 다르고. 근데 보니까 요리사가 한 명이야. 그래서 그 사람만 요리를 하고 메뉴도 이제 이거 아니면 안 판다. 이걸로 자신 있는 거지. 아, 근데 진짜 맛있다 이거. 제가 다른 데서 미꽝을 먹어본 적이 없는데, 아, 근데 첫인상이 너무 좋아. 그리고 웬만하면 뭐 치킨이나 고기를 시켰을 텐데 그래도 다낭이 이제 바닷가고 해산물이 좀 유명하니까 생선으로 시켰는데 비린내도 전혀 안 나고. 근데 왜 이렇게 손님이 없지? 그리고 여기 직원들이 다 영어를 잘해. 아, 땅콩도 되게 맛있고 잘 어울려.
How was your noodle? You enjoy it?
Very good. Yeah.
Yeah, thank you. I will change for you.
Yeah.
And what about 107?
Yeah. 이렇게 해서 10만 7천 동 나왔는데 콜라까지 한 6,000원? 6,000원 안 되는 것 같아요. 아니다, 환율 때문에 한 6,000원 정도 되려나? 아무튼 이렇게 해서 너무 잘 먹었고, 네. 아, 직원들 왜 이렇게 친절하지? 아무튼 이렇게 해서 너무 잘 먹었고 이번 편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추천드리고 싶네요. 진짜 맛있어요. 분위기도 너무 좋고. 아무튼 감사합니다. 백일동이었습니다. 근데 식당이 진짜 외진데 있긴 해요.